안녕하세요, 맛상무입니다. 저는 청주에 있는 수제 햄버거집에 왔습니다. 충북대학교 옆에 있는 곳이고요. 여기 사장님이 저한테 열혈 구독자이고 수제버거집을 냈는데 맛평가를 받아보고 싶다. 정말 정성만 담아 제 모든 걸 걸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손님상에 대접합니다. <laughs> 예, 이 문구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 왔는데, 그런데 많은 뭐 사장님들이 다 이런 마음으로 하실 거예요. 대충대충 하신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없을 텐데, 맛평가를 한다 이런 것보다도 그냥 소비자 입장에서 아, 그런 걸 말씀드리고 사장님하고도 한번 얘기도 나눠보겠습니다. 하나는 착한 버거 삼천구백 원, 그리고 요거는 치즈버거. 잠깐만요, 빼볼게요. 번은 S사의 브리오슈 번 같은데, 그리고 체다 슬라이스, 모짜렐라. 와, 두껍다. 꽤 두껍다. 그리고 착한 버거는 체다 치즈, 그리고 번, 고기가 착한 치즈는, 착한 버거는 조금 적고, 이게 너무 크지 않아서 굳이 잘라서 먹지 않아도 될 것 같고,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먹어볼게요. 음. 비주얼이 꼭 에스에스버거 같아요. 비주얼이. 아, 진짜 비슷한데? <laughs> 이 양상추도 에스에스버거 스타일이에요. 음. 와, 괜찮다. 음. 빵이 그런데 좀 쫀득쫀득하지가 않고, 그 빵 맞나? 생긴 건 그 브리오슈 번이 맞는데 달짝지근한 것도, 그런데 이렇게 빵이 좀 푸석푸석하지 쫀득쫀득하지가 않고. 음. 패티 맛있어요. 잡내도 안 나고, 육즙, 육즙이 쫙 나온다기보다는 약간 좀 뻑뻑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패티 괜찮습니다.
치즈버거. 감자튀김은 냉동 감자인데 어, 맛있죠? 음. 야, 치즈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음. 모짜렐라 치즈, 고르, 고르곤졸라도 살짝 들어간 것 같아요. 색상 살짝 푸르딩딩하고 냄새가 큼큼하고, 그리고 음, 체다 치즈. 음. 음. 아, 차라리 포크로 썰어 먹으라 이렇게 주시지 마시고 이 반 종이 봉투에다 넣었으면 이 국물도 안 흐르고 크기가 크지가 않거든요. 굳이 썰어 먹어야 될 만큼 크지가 않기 때문에 햄버거는 빵하고 패티하고 치즈하고 같이 눌러 가지고 약간 누른 상태에서 한 입에 들어가는 그 맛이 있거든요. 그걸 다 썰어서 먹으면 또 다른 맛이에요. 햄버거는 한 입에 먹어야 된다. 음. 음. 맛 괜찮은데? 좀, 좀 짜네. 어디서 짠 거지? 패티가 짠 건가? 패티에다 간을 좀 강하게 하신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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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가 미디엄 웰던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약간 핏기가 보이는 정도로 고기 냄새가 많이 나거나 그러진 않아요. 괜찮아요. 음.
브리오슈 번은 눌렀을 때 빵이 쫀득쫀득하죠. 요거 괜찮아요, 맛이. 음. 이 피자 이름이 뭐죠?
고르곤졸라.
고르곤졸라.
고르곤졸라인데 다른 곳이랑 다를 겁니다. 내용물도 다르고 아마 좀 식어서 다르고.
어떻게 달라요, 사장님?
쫀득과 바삭 그리고 치즈도 다르고 안에 이제 마늘이 구운 마늘이 들어가서 마늘 향이
음. 구운 마늘 향이고 치즈 저 왔다고 많이 넣어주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 정도입니다. 예.
항상 이 정도예요?
여기도 치즈가 많을 텐데 쭉쭉 늘어나죠.
음.
예, 저 치즈 그 정도입니다.
신피자보다는 좀 두꺼운 정도네요. 아.
또띠아를 한 다섯 장 정도 겹쳐놓은 듯한 느낌.
어.
예.
맛있다. 여기다 시럽 올리셨어요. 달콤하게.
아닙니다. 아, 시럽 맞습니다. 시럽인데 크림치즈를 넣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아니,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가 급 당황했어요. 아니, 시, 시럽, 시럽 맛이 나는데.
크림치즈. 예.
음.
저기
우리 학생분들 만 원 괜찮아요? 가격? 좀 비싼 것 같아요. 음. 맛있다. 맛있어요. 음. 음. 치즈 많이 넣은 것 같죠? 저 때문에. <laughs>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어, 햄버거를 계속 먹으면서 드는 느낌이, 자, 브리오슈 번인데 그게 냉동으로 오죠.
예, 예. 예, 냉동으로 옵니다.
상온에다 녹-, 녹여서 쓰시는 건데, 그런데 뚜껑 열어놓으세요, 봉투?
예. 아닙니다. 열어놓으면 안 됩니다.
그렇죠.
말라, 말라버립니다. 위에가.
근데 좀 마른 것 같았어요, 빵이. 원래 브리오슈 번 먹으면 촉촉하면서 쫀득하면서 이게 눌러졌을 때 쫄깃해야 되는데, 착 뜯었을 때 구멍이 풍성풍성 뚫린 부분이 말라서 혹시나 열어놓으셨나, 그래서 예, 잘 그 부분을 좀 잘 보관을 하셨으면 좋겠다.
아, 예, 예.
번 비싼 거 쓰시네요. 그리고 아, 이 크기가 수제버거긴 해도 굳이 포크 나이프로 잘라서 먹어야 될 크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햄버거 포켓 있잖아요. 싸는 이렇게 반으로 자른 거기다 넣어서 이렇게 드리면 햄버거는 꽉 눌러서 그 재료들이 눌러지면서 그리고 어우러지면서 한 입에 먹는 그 맛이 있거든요.
네네. 아, 예.
그걸 다 잘라서 먹는 것보다 그렇게 먹을 때 훨씬 맛있거든요. 이 치즈 버거 같은 경우는 진짜 맛있었어요. 예, 진짜 맛있었는데 굳이 뭐 맛 가지고 뭐 이렇게 제가 잘 맛을 알지도 못하지만 막 트집 잡을 그런 것도 없었고.
네.
테이크아웃 하세요?
아, 지금은 안 하는데 좀 이제 오픈한 지 한 달 정도 됐으니까 이제 테이크아웃, 딜리버리나 테이크아웃 할 생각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테이크아웃도 하셔야 돼요. 봄 되고 그러면 야외 행사 같은 것도 있고 그러면 주문이 나오잖아요.
예.
그러면 테이크아웃으로 나가는 게 꼭 매장에서 먹는 것보다도 어, 양도 많고, 그리고 참 피자 맛있네요. 어, 저 왔다고 많이 치즈 주신 건, 아, 그런 건 아니고요.
절대 절대 아, 않습니다. 네.
치즈가 폭신폭신한 게 눈밭을 걷는 것 같이 폭신폭신하고 맛있어요.
예.
가격은 조금 비싼 것 같다고 학생들이 아, 얘기를 했는데, 아니, 모르겠어요.
아니 가격 착한 가격에. <laughs>
싸다 비싸다의 기준을 어떻게 나눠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여기 학생들이 아, 있는 곳이다 보니까 조금 비싸게 느껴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정말 맛있어요. 예, 사장님의 고민이 많이 느껴지고요.
감사합니다. 아, 저 걱정 마세요. 네.
글쎄 제가 뭐 어떻게 하라 이렇게 솔루션을 말씀드리긴 그런데, 한 가지는 주방이 좀 너무 많이 복잡해요, 사장님.
네.
왜 막 떨어질 것도 많고 복잡한 것도 많고 관리 안 되는 부분도 있고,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니라서 잘 말씀 못 드려도 그냥 일반인의 입장에서 봐도 좀 정리가 좀 확 됐으면 좋겠다.
예, 예.
동선 자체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 들고요.
감사합니다.
우리 사장님 어떤 분인지 한번 뵙고 싶어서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제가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말씀 한번 했습니다. 고맙습니다.